내가 신이 아니란 말이야. 단지 신의 몸주라는 뜻이에요. 도대체 주장신이 뭐고 몸주신이 뭘까요? 오늘은 여러분들 제일 궁금한 게 뭐냐면, 요즘에 요즘에 많이 티비에 많이, 많이 나와요. 무당들이. 무당들의 사기꾼들이다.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게 무당 혹은 만신을 얘기를 하죠. 근데 무당이라는, 여러분들은 무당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구타, 구들하는 사람들, 아니면 내가 어려운 사람들을 지켜주는 사람들 이럴 수도 있고, 그리고 신들을 모시는 사람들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무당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없으면 무당이에요. 신들을 모시는 제자예요. 신을 모시는 제자란 말이야. 내가 신이 아니란 말이야. 단지 신의 몸주라는 뜻이에요. 그쵸? 근데 그 신을 잘 모시고 가면 됩니다. 우리도 종교인이야. 어? 우리가 교회를 가면 목사님이 있듯이, 천주교 가면 신부님이 있듯이, 또 절에 가면 스님이 있듯이, 여기 뭐 무당집에 가면 무당이 있는 겁니다. 그쵸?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오방기를 보시면 우리가 무당집을 가면 이렇게 껴져 있어요. 그쵸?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무슨 의미일 것 같아요?
재수?
그치, 모른단 말이야. 일반 당연히 모르죠. 자, 우리는 이거를 일반 사람들한테 명을 주고 복을 준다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거는 천신과 산신과 앉은 자리예요. 우리는 이거를 천신을 생각하고, 우리 이건 산신을 생각해요. 그래서 천신과 산신을 앉은 자리다. 그래서 깃발을 이렇게 뽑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립니다. 음. 근데 이거 깃발 올리면 누가 봐도 간판 안 해도, 아, 여기 무당집이야, 무당집이야. 그치? 그런단 말이야. 이거 보고 온단 말이야. 근데 간혹 그 위에 태극기가 있단 말이야. 어? 여러분들 태극기 좋다 이거야. 어? 천신과 산신 앉으면 밑에다가 달던가. 어?
음.
이런 거 제대로 알고 가셔야 돼요. 그, 아니, 너도 애동인데, 어? 너도 애동인데 이거 어떻게 알아? 하지만 저 말이죠. 수도 없이 구만신을 만났고요. 수도 없이 노만신을 만났고요. 그거를 수도 없이 전혀 들으는 게 저 하나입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도 얘기를 많이 들었겠죠. 그거를 많이 듣고 저 공부 많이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거 꼭 아셔야 됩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말씀을 드린다는 거는 우리가 신에 대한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도대체 주장신이 뭐고 몸주신이 뭘까요? 얘기를 하거든요. 그거는 다음 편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